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바이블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새 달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오 장부터 팔 장까지 어, 입니다. 예, 우리 잠깐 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에이디 오십오 년경에 기록을 하고 어, 에베소라는 지역에서 어, 기록을 했습니다. 바울이 서신서를 기록한 장소가 여기 보시면은 쭉 나와 있는데요. 어, 에베소는 바로 여기죠. 고린도와 어, 바다 건너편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와 갈라디아서를 기록을 합니다. 예, 우리 오늘 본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일까지 있다고 하니 그러한 음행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교만해져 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그러한 현상을 통탄하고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여러분 가운데서 제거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않았겠습니까? 나로 말하면 비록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습니다. 마치 여러분과 함께 있듯이 그러한 일을 저지른 자를 이미 심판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 있잖아요. 에베소에서 어, 고린도에서 온 사람들의 편지를 읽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다시 개론을 보시면은 어, 일 장에서 어, 십육 장까지 있는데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분열 관련해서 글을 씁니다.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냐? 바울에게냐? 아니면은 베드로냐? 어, 또 누구에게서 세례를 받았냐에 따라서 고린도 교회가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돈, 돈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사도 바울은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쓰고 오 장에서 오늘 읽을 팔 장까지는 성적인 문제와 또 제사 음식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냐 요 관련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 예, 제가 한번 어, 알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이 모여 있을 때 나의 영이 우리 주 예수의 권능과 더불어 여러분과 함께 있으니 여러분은 그러한 자를 당장 사단에게 넘겨주어서 그 육체는 망하게 하고 그의 영은 주님의 날에 구원을 얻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예,
여기서 지금 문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가운데 음행이 있는데 자기 아버지의, 아버지의 첩이죠. 자기의 아버지의 첩을 데리고 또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 일까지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런데도 여러분 교만해져 있습니다.
예,
어, 사도 바울이, 어, 당시 에베소에서 머물면서 고린도 교회를 참 잘 운영을 했습니다.
예,
근데 고린도를 떠나서 지금 에베소에 머물고 있는데 계속해서 그 그곳의 기독교인들, 특별히 교회들이 이렇게, 어, 진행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겼는데, 어, 그들이 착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은, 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 죄가 다 사해졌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어, 무슨 일을 저질러도 괜찮다, 이런 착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또 용서해 주기 때문에 이런 마치 오늘날 이제 구원파 같은 이단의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자유롭다라는 자, 슬로건이 있었고, 자기가 모든 것이 자유롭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게 신앙인 줄 알고 착각했던 어, 어떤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어, 여기 보면은 자기 아버지 아내를 데리고 사는데 어, 나는 이렇게 죄를 지으면서도 자유롭다. 이게 마치 신앙처럼 신앙처럼 이렇게 여겨지는 어떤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 절에서 교만해졌습니다. 이런 거를 심지어는 막 자랑까지 하면서 난 이래도 자유롭다라는 식으로 이런 악을 저지르면서도 어, 이런 사람들이 막 칭찬해주고 때로는 막 이렇게 격려해주고 이런 사건도 있어서 사도 바울은 이걸 바로 잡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오늘 오 장을 어, 다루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여러분이 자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어, 자랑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은 적은 누룩이 온 반죽을 부풀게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새 반죽이 되기 위해서 묵은 누룩을 깨끗이 치우십시오. 사실 여러분은 누룩이 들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습니다. 그러므로 묵은 누룩, 곧 악의 악독이라는 누룩을 넣은 빵으로 절기를 지키지 말고 성실과 진실을 누룩으로 삼아 누룩이 없이 빚은 빵으로 지키십시다. 여기서는 누룩은 세상 것이죠. 죄악이죠. 죄악이 들어오면은, 그 문화가 들어오면은 나만 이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떳떳하게 마치 이게 신앙처럼 얘기를 하면은 주변의 사람들도 같이 죄악을 지을 수밖에 없는 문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누룩 이야기를 하면서 누룩을 제거하라라는 것입니다. 어, 구 절, 내 편지에서 음행하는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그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약탈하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과 전혀 사귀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은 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여러분에게 사귀지 말라고 쓰는 것은 신도라는, 신도라 하는 어떤 사람이 음행하는 사람이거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이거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거나 사람을 중상하는 사람이거나 술 취하는 사람이거나 약탈하는 사람이면 그런 사람과는 함께 먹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자기가 자유롭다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죄를 짓는 사람들을 어, 함께 먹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을 심판한 것이 나에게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심판해야 할 사람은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악한 사람을 여러분 가운데서 내쫓으십시오. 죄를 지으면서도 자기는 자유롭다라고 말하는 신앙인들, 신앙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쫓아내버려서 누룩을 제거하라라는 말씀이 바로 오 장의 말씀입니다. 육 장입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소송할 일이 있을 경우에 성도들 앞에서 해결하지 않고 불의한 자들 앞에 가서 재판을 받으려고 한다니 어, 그럴 수 있습니까? 어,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을 어, 교회 안에서 해결하지 않고 세상 법정에 가서 해결하려고, 오늘날도 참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있죠. 세상 법정에 가서 교회를 계속해서 이렇게 고발하고 어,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까? 성도들이 세상을 심판하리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세상이 여러분에게 심판을 받겠거늘 여러분이 아주 작은 사건 하나를 심판할 자격이 없습니까? 우리가 천사들도 심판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러한데 하물며 이 세상 일이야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에게 일상의 일과 관련해서 송사가 있을 경우 교회에서 멸시하는 바깥 사람들을 재판관으로 앉히겠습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죠. 나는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려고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신도 사이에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여 줄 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까? 그래서 신도가 신도와 맞서 소송을 할 뿐만 아니라 그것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이 서로 소송을 제기하는 것부터가 벌써 여러분의 실패를 뜻합니다. 왜 차라리 불의를 당해주지 못합니까? 왜 차라리 속아주지 못합니까? 그런데 도리어 여러분 자신이 불의를 행하고 속여 빼앗고 있으며 그것도 신도들에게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나 우상 숭배를 하는 사람들이나 간음을 하는 사람들이나 여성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이나 도둑질하는 사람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술 취하는 사람들이나 남을 중상하는 사람들이나 남의 것을 약탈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씻겨지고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무것도 제재를 받지 않겠습니다. 음식을, 음식은 배를 위한 것이고 배는 음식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저것도 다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몸은 음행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하여 있는 것이며 주님은 몸을 위하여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을 살리셨으니 그의 권능으로 우리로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떠나 떼어다가 창녀의 지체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창녀와 합하는 사람은 그와 한 몸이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두 사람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합하는 사람은 그와 한 영이 됩니다. 음행을 피하십시오. 사람이 짓는 다른 모든 죄는 자기 몸 밖에 있는 것이지만 음행을 하는 자는 자기 몸에다 죄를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칠 장입니다. 어, 여러분이 적어 보낸 문제를 두고 말하겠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어, 고린도에서 몇몇 사람들이 에베소에 와서 사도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적어준 편지를 읽고 여러 가지 문제를, 몇 가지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들에 대해서 답변을 적고 있고, 어, 칠 장도 지금 그 중에 한 가지 문제입니다. 어, 그러나 음행에 빠질 유혹 때문에 남자는 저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도 자기, 저마다 자기 남편을 두도록 하십시오. 남편은 아내에게 남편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와 같이 남편에게 아내로서의 의무를 다하도록 하십시오. 아내가 자기 몸을 마음대로 주장하지 못하고 남편이 주장합니다. 마찬가지로 남편도 자기 몸을 마음대로 주장하지 못하고 아내가 주장합니다. 서로 물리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기도에 전념하기 위하여 얼마 동안 떨어져 있기로 합의한 경우에는 예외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다시 합하십시오. 여러분이 절제하는 힘이 없는 틈을 타서 사단이 여러분을 유혹할까 염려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것을 말하는 것은 그렇게 해도 좋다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 명령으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 결혼을 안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칠 절에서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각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있어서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합니다. 결혼하지 않는 남자들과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나처럼 그냥 지내는 것이 그들에게 좋습니다. 그러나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십시오. 욕정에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결혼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나의 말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헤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만일 헤어졌거든 재혼하지 말고 그냥 지내든지 그렇지 않으면 남편과 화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 밖에 사람들에게 어, 말합니다. 이것은 나의 말이요 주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어, 십 절에서 주님의 명령이라고 얘기했던 것은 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혼하지 말라고 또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명령이고 십이 절은 사도 바울의 생각입니다. 어떤 교우에게 믿지 않는 나라, 아내가 있는데 그 여자가 남편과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여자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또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않는 남편이 있는데 그가 아내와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남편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믿지 않는 남편은 그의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해지고 믿지 않는 아내는 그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졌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자녀도 깨끗하지 못할 것인데 이제 그들은 거룩합니다. 예, 고린도 교회 아마 그 내가 어, 예수님을 믿었는데 남, 나의 남편이 믿지 않는다. 그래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대로 남아있다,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 쪽에서 헤어지려고 하면 헤어져도 됩니다. 믿는 형제나 자매가 이런 일에 얽매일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평화롭게 살게 하셨습니다. 아내된 이여 그대가 혹시나 그대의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압니까? 남편된 이여 그대가 혹시나 그대의 아내를 구원할지 어찌 압니까?
각 사람은 주님께서 나눠주신 분수 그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처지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내가 모든 교회에서 명하는 지시입니다. 할례를 받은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굳이 그 할례 받은 흔적을 지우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할례를 받지 않은 처지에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굳이 할례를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할례를 받은 것이나 안 받은 것이나 그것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때의 처지 그대로 머물러 있으십시오. 노예일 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그런 것을 마음 쓰지 마십시오. 그러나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이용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노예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때 네, 죄송합니다. 그때의 처지에 그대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 처녀들에 대해서 하신 명령을 나로서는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는 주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믿을 만한 사람이 된 사람으로서 의견을 제시합니다. 지금 닥쳐오는 재난 때문에 사람이 현재 상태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내에게 매여 있으면 그에게서 벗어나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내에게 놓였으면 아내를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결혼한다고 할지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처녀가 결혼을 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살림살이로 몸이 고달플 것이므로 내가 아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이 이것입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부터는 아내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처럼 하고, 우는 사람은 울지 않는 사람처럼 하고, 기쁜 사람은 기쁘지 않은 사람처럼 하고, 무엇을 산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있는 있지 않는 사람처럼 하고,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처럼 하도록 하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는 사라집니다. 나는 여러분이 염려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결혼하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 하고 주님의 일을 마음에 씁니다. 어떤 이가 결혼을 단념하는 것이 자기의 약혼녀에게 온당하게 대하는 일이 못 된다고 생각하면, 더구나 애정이 강렬하여 꼭 결혼을 해야 하겠으면 그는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십시오. 결혼한 것이 죄를 짓는 것이 아니니 그런 사람들은 결혼하십시오. 그러나 결혼하지 않기로 마음을 굳게 먹은 사람은 부득이한 일도 없고 또 자기의 욕망을 제어할 수 있어서 자기의 약혼녀를 처녀로 그대로 두기로 마음에 작정하였으면 그것은 잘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약혼녀와 결혼한 사람도 잘한 것이지만 결혼하지 않는 사람은 더 잘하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자기가 원하는 사람과 결혼할 자유가 있습니다. 다만 주님 안에서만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내 의견으로는 그 여자는 그대로 혼자 지내는 것이 더 행복할 것입니다. 나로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팔 장입니다. 우리 시간이 되는데 팔 장은 팔 장, 구 장, 어, 십 장까지 이르기까지 우상 제물에 관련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어, 제물을 모을 수 있냐, 모을 수 없냐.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먹든지 안 먹든지 어, 이게 먹는다고 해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상에게 바쳐졌던 제물도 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었고 우리가 모든 것이 어, 신앙적으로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이것을 먹었을 경우 어, 이런 지식을 알지 못했던 어, 처음 이제 믿는 초신자들이 이걸 보았을 경우 시험에 들면은, 그래서 실족해 하면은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팔 장 마지막 부분에서 나는 어, 그래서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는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않는 게 낫다. 왜냐하면은 그걸 먹고 누군가가 어, 사도 바울을 보면은 실족하기 때문에 먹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떤 말을 하든지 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생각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는 말씀은 바로 내가 이렇게 행동을 했을 경우 주변의 사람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게 팔 장에서 십 장까지 이어집니다. 그렇게 보시고 여러분들 내일 본문도, 오늘 팔 장도 내일 본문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